이 무서운 이유는 탈모 때문입니다. 두피에서 전쟁을 하다 보니까 옆에 머리카락 어때요? 막 다 뽑혀 날아가는 거예요. 집에 관찰된다? 그러면 사실상 집사와 댕댕이 모두 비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의 피부, 피부과 전문의 and 수의사 김창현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 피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집사로서 이런 고민은 한 번씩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혹시 우리 강아지가 아프면 나한테 옮길 수도 있나? 길강아지와 접촉한 이후에 우리 댕댕이한테는 뭐 문제가 없을까? 뭐 이런 걱정들이요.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와 함께 행복하게 어울려 살고 있는 이 댕댕이들로부터 사람이 감염될 수 있는 주요한 질환들과 그에 대한 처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는요, 강아지와 함께 살면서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가장 큰 위험은 바로 물림 사고입니다. 2024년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반려견 안전관리 강화 대책을 추진했었는데요. 당시에 해당 내용을 좀 보면 국내의 개물림 사고가 해마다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상태인데 2022년도 한 해 2200건 정도가 발생했다고 통계가 되어 있고요. 하루에 대략 한 6건, 7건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개물림으로 인한 의학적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물림에 의한 물리적 상처이고 그로 인한 흉터 유발입니다. 특히 얼굴 중안면을 물렸을 경우에는 상당한 흉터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사고 발생 시에 응급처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개물림 사고 발생 시에 응급처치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먼저 가까운 약국에서 생리식염수와 항생제 연고를 사세요. 주위에 약국이 없는 시골이라면 먹는 물이라도 구하면 됩니다. 물린 부위를 최대한 깨끗하게 물로 흘러서 씻어주세요. 생리식염수가 좀 더 좋은 이유가 소독 효과가 있으면서도 상처 세척할 때 통증이 좀 적습니다. 그렇게 충분히 세척을 했다면 후시딘이나 에스로반 같은 집에 있는 항생제 연고를 듬뿍듬뿍 발라주세요. 출혈이 좀 심한 경우에 피가 많이 난다, 그런 경우에는 거즈로 압박을 먼저 하고 바로 응급실로 가야 됩니다. 이 물려서 찢어진 상처를 봉합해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좀 상태에 따라 다른데요. 얼굴에 물렸다면 흉터 예방을 위해서 봉합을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좋습니다. 그러나 몸통이라든지 팔, 다리 이런 데 물려서 뚫린 상처 같은 경우에는 봉합을 하면 오히려 균 감염이 더 악화되어서 조직 괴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때로는 열어두고 상처 스스로 아무는 쪽이 더 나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전문가의 판단이 중요하고요. 이런 이유 때문이라도 반드시 응급실로 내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문제는 물리고 난 이후에 피부 감염 문제인데요. 물림 사고 이후에 피부 감염이 이루어지는 비율이 평균적으로 5% 정도 됩니다. 생각보다 높은 빈도입니다. 감염되는 이유는 개의 타액에는 다양하고 많은 세균들이 정상적으로 서식을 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파스튜렐라, 멀토시다가 가장 흔하고 그 외에 연쇄상구균, 포도상구균 이런 것들도 많기 때문에 다양한 균이 한꺼번에 감염되어서 복합 감염이 이루어지므로 항생제 치료가 사실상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얼굴과 같이 치명적인 부위이거나 손발처럼 균의 침범이 위험이 높은 부위 또는 매우 깊게 관통된 그런 부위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입원해서 항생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특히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물림 사고 이외에 동물에서 사람으로 옮길 수 있는 감염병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주로는 곰팡이나 외부 기생충, 벼룩 이것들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한 가지 살펴볼게요. 가장 대표적으로 ringworm인데요. 의학적 명칭은 dermatophytosis라고 합니다. 모양이 둥글게 관찰되는 링 모양이고 웜이라고 되어 있지만 벌레는 아니고 곰팡이입니다. 곰팡이에 의해 둥근 피부 병변이 생기는 것이죠. 강아지에서 사람으로 전염되는 주요한 원인균은 Microsporum canis라고 합니다. 몸에 발생한 곰팡이 감염증들 중에서 통계를 보면 10에서 30%, 그러니까 3분의 1까지도 동물에게서 옮긴 것으로 추정되니까 꽤나 많은 비율이 환자들이 곰팡이 감염증으로 옮기게 되는 겁니다. 이 ringworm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한 피부염이 아닙니다. 이게 가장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 바로 탈모 때문인데요. ringworm에 의해서 머리에 동그란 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전쟁 나가지고 땅이 막 황폐화되고 폐허가 되잖아요. 이제 거기 나무가 잘 자라는 거 한번 보셨습니까? 거기 나무 다 타버리고 날아가고 뿌리채 뽑히고 풍성한 나무들이며 식물들 다 없어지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세포 입장에서 보면 곰팡이와의 전쟁이거든요. 두피에서 전쟁을 하다 보니까 옆에 머리카락 어때요? 막 다 뽑혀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둥근 이렇게 탈모가 생깁니다. 이 문제는요, 이거 원형 탈모인가 싶어서 그냥 놔두다가 영구 탈모가 됩니다. 치료만 되면 다시 머리털이 자라면서 회복되기 때문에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중에 갑자기 둥근 탈모가 생긴 분이라면 꼭 ringworm을 의심해야 되고요. 바로 피부과로 가셔야 됩니다. 한쪽만 치료받으면 안 되고 강아지와 집사 모두 치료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반려견과 거주하시는 사람들 모두 공동적으로 치료를 하셔야 되고, 먹는 항진균제가 효과적이니까 피부과에서 처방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약국에서 곰팡이약 사다가 대충 혼자 이렇게 바르시면 치료가 효과가 떨어지고 회복 시기가 매우 늦어집니다. 그래서 꼭 먹는 약으로 소중한 머리카락을 잘 보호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외부 기생충인데요. 사실 요즘 시대에 무슨 기생충이냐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바퀴벌레처럼 끈질기게 우리를 괴롭히는데요. 바로 옴입니다. 옴은 요새 요양병원에서도 자주 출몰하고 한번 걸리게 되면 아주 골치가 아프고 완전히 제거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 옴이 강아지에서도 옮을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개옴은 원래 개가 종속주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집처럼 사는 곳은 개가 맞는 겁니다. 사람이 아니라. 근데 이게 사람에게 옮겨 붙어가지고 가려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로는 개옴에 걸린 강아지와의 접촉을 하면서 사람도 감염되는데요. 이렇게 개옴에 감염된 사람은 과민 반응으로 피부에 발진 등이 동반될 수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 개옴이 사람 피부 속으로 굴을 파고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옴은 사람의 피부에서 완전히 번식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뭐 어찌되었거나 피부에 붙어서 가려움을 유발하는 것은 마찬가지니까 불편한 건 맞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동물병원으로 방문하시면 진단은 강아지의 피부 병변에서 옴의 충체라든지 또는 알, 에그를 현미경으로 직접 확인해서 진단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 강아지가 좀 가려워하면서도 털도 긁고 개옴에 대한 가능성을 의심해서 검사를 좀 해야 되고, 확진이 되면 사람도 함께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개는 이제 퍼메트린이라는 효과 좋은 로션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한 2주 정도 치료 기간을 가지면 대개는 완치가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벼룩인데요. 과거에는 개벼룩이 매우 흔해서 길거리에 강아지들 한번 훅 털 훑어보면 벼룩이 막 도망가고 그랬거든요. 하지만 요새는 반려견의 시대고 관리를 잘 받아서 그런지 거의 찾아보기가 쉽지 않긴 합니다. 간혹 우리 댕댕이들이 산으로 들로 산책을 열심히 갔다가 돌아오면 사진과 같이 여러 가지 것들이 붙어있는 것을 볼 수도 있는데요. 사실 뭐인지 정확하게 구분이 좀 필요합니다. 사진을 보면요, 왼쪽은 진드기이고요, 오른쪽은 벼룩입니다. 진드기는 피부를 꽉 물고 있기 때문에 자칫 몸통만 뜯어내면 이빨이 피부에 박혀 있어서 알러지 반응을 계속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정확하게 함께 이빨까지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벼룩 같은 경우는 한 마리가 보여도 여러 마리가 이렇게 서식할 수 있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한 마리만 보인다고 해서 치료를 방치하면 안 되겠고 바로 적극적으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 벼룩은 우리 댕댕이 이제 피를 빨아먹는 과정에서 벼룩의 타액, 침의 항원이 알러지 반응을 유발시켜서 가려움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벼룩들이 우리 댕댕이들에게도 감염이 될 수가 있고, 반대로 이 댕댕이의 벼룩이 사람에게도 옮을 수 있으니까 집에 벼룩이 관찰된다 그러면 사실상 집사와 댕댕이 모두 비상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벼룩 퇴치 샴푸라든지 이런 것들도 도움되기도 하고, 벼룩 수가 좀 많다 그러면은 사실상 먹는 약을 통해서 효과를 봐야 되는데요. 그 외에 회충, 박멸 이런 것 같은 거주 청소를 통해서 집에도 잔존하고 있는 벼룩들을 확실히 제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귀여운 댕댕이와 나 사이에서 옮을 수 있는 인수공통 피부 감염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댕댕이 건강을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꼭 알아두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상 모두의 피부, 피부과 전문의 and 수의사 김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